장성의 한 자동차 부품 생산 공장, 지난 8일 끼임 사망사고가 난 사출 성형기 한 대에 통제선이 쳐져 있습니다. 그런데 바로 옆에 기계에서는 분주하게 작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. 조사에 나선 광주지방고용노동청이 공장에 있는 사출 성형기 17대 가운데 사고가 난 기계 등 단 2대만 작업중지 명령을 내렸기 때문입니다. 산업안전보건법에 따라 고용노동부는 중대재해가 발생한 해당 작업과 동일한 작업에 대해 작업중지 명령을 할 수 있습니다. 노동청은 이번 사고가 사람이 들어가면 작동하지 않도록 하는 안전센서가 고장나 발생한 것으로 보고 사고가 난 기계 외에 안전센서 문제가 확인된 또 다른 기계를 작업 중지했다고 설명했습니다. 반면 노동계는 안전시스템 미비로 사고가 난 것이라며 사출 성형기 공정을 동일 작업으로 보고 전체 작업 중지 명령을 요구했습니다. 사고가 난 업체가 안전환경 최우선 경영 방침을 내세웠고 사고 전날에는 광주지방고용노동청장이 방문해 모범적인 운영이라고까지 했는데 구호에만 그쳤다는 지적도 나옵니다. KBS NEWS 손민주입니다.